야, 오늘 뭔가 느낌이 좋은데? 크리스탈이 777개 있어. 이거 스알 나올 각 아니냐?
그 진짜.
1분 전이다. 바로 들어가서 깨야지.
네. 아니, 정확히는 47초 전이에요.
아, 그래? <laughs> 일단 패키지부터 사자. 우리 흑우니까.
오케이.
패키지 새로 고침 중. 우리 서버에서 제일 빨리 사야지.
<laughs> 그러면서 패키지 1등.
<laughs> 어, 됐다!
어, 됐다! 아, 우리 동시에 말한 거 봐. 씨. 역겹다, 진짜 좀.
서버 1등이요. 구매 완료요.
네, 레딘, 제가, 그럼 저는 잘 에리 말고 레딘
레디 니가 써야 돼. 내가 검은을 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형이 넣으세요?
나는 거의 전투력 3000이야.
그래요? 그러면은 제가 그냥 수어 들게요.
어. 야, 위에 거부터 확실히 잡고 갈까?
네.
쫄도 쉽지가 않아. 50렙이라. 와, 공격력 550인데?
그니까요.
미쳤다. 물 위로 올라와. 아, 안 올라오네. 와, 씨. 개 아파. 야, 가겠는데?
어? 이거 간다, 이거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어?
딱 한 칸이었어.
와.
딱 한 칸.
와, 씨.
오케이, 좋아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잘하고 있어.
한 턴 참아요, 그러면?
들어갈래? 똑같긴 하거든?
들어가. 네, 들어가, 어차피 들어가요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어, 들어가, 들어가. 어, 들어가, 들어가, 그냥. 들어가. 들어가는 게 낫겠다. 어차피 시간이 없어서 우리가.
자, 여기서 분기점이.
아, 들어가면 안 됐는데. 아, 좆됐다.
형,
아, 좆됐다, 이거.
잠깐만.
아, 내가 이 생각 왜 못했지?
어게인 없죠?
어, 없어. 이거 나와야 된다, 블랑아. 나와라.
그러게요.
들어갈게.
바꾸고, 네. 내 거 엘윈은 어디서 있어야 되지, 그러면?
일단 같이 맞아봐.
네.
아, 저 근데 저 피가 너무 많이 달았는데?
제가 근데, 아, 이거 근데 이번에 광역인가?
어, 광역기야.
어?
뭐야, 이거.
아, 패턴 꼬였다 이거 이러면. 야, 이거 너 저거
근데 이번에 힐 주시면은 저거 공격 걸게요. 힐 주시면.
잠깐만.
저 범위 딱 되거든요.
나 검은으로 때릴게 그냥.
근데 공열, 아, 오케이. 검은 있으면 검은 쓰면 되죠.
검은으로 때릴게.
네.
와, 2만 좋아. 딜 좋아.
좋았어. 아, 그 공격 걸어야 되는구나.
공각 써 그냥.
걸게요. 네.
내가 들어와도 돼 이제. 나한테 그거 줘. 그 뭐야, 그 돌진의 가오인가 뭔가. 진격의 가오. 아, 근데 나 다음 턴에 풀려가지고 딜이 좀 딜로스가 있겠다. 뭐야?
공격 안 걸렸으면 죽었네. 네.
이거 돌가라. 아, 진격의 가오 받아서 딜 해야 돼.
네.
아, 근데 이거 씨, 몇 턴 남았어 지금?
이거 치면은 죽을까요, 나? 피가 좀 많이 없는데, 여기. 우리 근데 세 턴, 이번 턴 포함 12턴, 13, 14, 15. 네 턴 이번 턴 포함?
아니야, 아니야. 너 죽으면 안 돼, 플랑아. 너 죽으면 우리 그게 없거든?
네.
초절이 없어서 그냥 턴 종료해.
아, 근데 레딘, 아, 오케이.
아, 만피네 근데.
아, 잠깐만, 이러면 안 되지. 반격 안 들어가.
메바가 빠져야겠다 다음 턴에.
아, 이거 반격, 아, 이게 저렇게 치는구나. 이렇게 되면. 방금 반격딜 하나도 못 넣었는데. 이걸 널 치네? 딜 모자란데, 이러면 저. 그니까. 그것까진 좋았는데, 이건 나도 몰랐어. 어쩔 수 없지 뭐.
어쩔 수 없어. 뭐 그런 거는 실수지. 우리가 뭐 처음 하는 건데 어떻게 실수를 안 해.
어,
잘했어, 잘했어.
어.
아, 역시. 야, 몇 턴 남았어 지금?
그러면은,
<laughs> 나 턴 또 안 봤다.
13, 14, 15. 이번 턴 끝나면은,
세 턴 더 있는 거야?
네.
아, 이제 그 광역일 거야.
방금 턴 그거, 이번 턴 그 번개인가?
이것도 광역.
광역이죠.
잠깐, 나 근데 안 빠졌냐? 아, 씨, 빠졌어야 되는데.
그러면은, 나 이거 좀, 우리, 얘가 형 15,000 딜이 들어가죠. 6만 남았고. 두 턴 남았는데, 그러면 안 되니까 저 딜해야 될 것 같거든요, 이제. 그, 일단 얘는 초절 쓰고, 레딘으로 들어가서 그거 쓸게요. 그 불타는 태양.
어, 그래. 딜 해버려, 그냥.
불타는 태양 맞나 얘? 강렬한 태양. 어차피 이거 풀피트. 뭐야? 뭐야 안 차 이거 피. 나 뭐 걸렸었어. 응? 피 왜 안 차지 방금?
어? 평타 때렸다. 야, 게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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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이드. 게이드.
뭐야 이거?
이게 아까 전에 우리가 그 좀 늦게 이상하게 됐잖아. 그래서 좀 꼬인 것 같다.
네, 뭔가 패턴이 이상한데요, 얘?
어.
아무리 봐도.
이번에 광역이야, 그러면.
네, 그쵸. 이번에 광역이죠. 이게 홀리 힐이 있었으면 좋은데.
그러니까 홀리 일이 없었어. 아. 가능해, 근데 가능해. 지금 꽤 나쁘지 않아. 제발. 그렇지. 야, 너 아까 전에 강렬한 태양 썼잖아, 근데. 뭐야?
안 썼나 봐요. <laughs>
아, 그냥 때린 거였어?
네.
어. 어?
잠깐만, 왜 또 평타야?
아, 씨. 이러면 안 되는데.
아, 왜 이래, 이거? 그럼 검은 없죠?
아, 이러면 안 되는 데가 아니지. 상관없잖아. 이러면 더 이득 아니야?
근데 잠깐, 마지막 턴 아니에요, 우리 지금?
제발. 마지막 턴 맞아. 제발. 야, 잡을 수 있을 것 같아, 이거.
리아나 쳐요.
아, 야, 그게 없다.
아, 근데 리아나 어게인 없어요?
어, 어게인이 없어.
이거 뭐야, 이거 패턴이, 씨. 그니까 이거.
야, 잘하면 될 것 같아.
아, 근데 리아나 들어오지 말지.
왜?
그 밖에서 그 반격딜로 죽일 수 있잖아요, 잘하면.
아, 그렇기도 하네.
잠깐만, 14,000?
근데 이번에 100% 번개야.
일단 이런 거. 네.
제발. 힘내. 그렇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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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하나?
레딘, 레딘, 레딘! 가라!
제발. 그렇지.
예!
Nice, nice, nice. 야, 이걸 잡네. 와, 진짜 잘했다, 우리. 와.
아씨. 아씨. 잡았어. 오! 스왈!
스라 나왔어?
네.
나는.
아씨.
아, 나는 안 나왔다. 아, 그래도 축하. 아, 다행이다. 뭐 나왔어, 스알?
아, 그거, 그 급식 투구 있잖아요. 아이아닉 투구. 그 레딘 주는 거.
오, 그 돌파 가능함? 그럼?
네, 돌파.
와, 씨, 개이득이네.
두 개 나왔어요. 저 스왈 인챈트.
오, 야, 나 무지개 망치 나왔다.
아씨, 무지.
와, 제발.
망치 두 개밖에 안 나왔네.
자, 이제 10판 다 돌았고요. 총 3명이서 10판씩 총 30판을 돌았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총 나온 게 스알 첫 번째 판에 스알 투구 하나, 그리고 스알 그 인챈트 주문서 2장 이렇게 나왔고, 이제 매일 보너스 보상으로 나온 거고요. 제가 먹은 망치 한번 볼게요. 자, 망치 개수는, 자, 일단 무지개 망치 2개 먹었고요. 42개. 금망치는 42개 먹었고요. 그 다음에 104개 먹었네. 이제 뭐 이거는 10개 먹었고요. 제일 낮은 망치는. 그러면은 사실 이게 빵이 적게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. 빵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편이라서 망치가 급하면은 이렇게 용을 계속 돌아도 될 것 같은데, SR 장비 먹으려고 도는 거는 지금 가장 제가 돌 수 있는 것 중에 높은 용을 돈 거라서 피로도가 굉장합니다. 근데 이 정도밖에 보상을 못 받는다면 굳이 고생을 해가면서 돌 필요는 없지 않나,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도 처음에 제가 본 건 아니지만 하나가 나와서 그거 썸네일로 쓰면 되겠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